어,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성도의 정체성과 삶에 관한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는 이삭의 예를 들어서 우리는 약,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인데 이삭과 같다, 이렇게 바로 성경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삭과 같다는 것은 바로 이삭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심으로 이 땅에 태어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구원을 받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단순하게 여러분이 불교도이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로 구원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인류 역사 속에서 바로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에 관한 하나님의 이야기가 바로 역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라는 영어가 his story 아닙니까? 우리가 그냥 히스토리 그렇게 읽지요. 그런데 his, 그의 스토리, 이야기, 바로 그의 이야기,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바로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신 내용이 바로 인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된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뚜렷하게 보게 됩니다. 나를 예수 믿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또 나라 속에서 이 나라 속에서 저 나라 속에서 또 무역 관계에서 정치적 여러 구도 속에서 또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이것을 우리가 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셨는가의 관점에서 보면 저와 여러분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
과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예수를 믿게 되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남은 바로 삶이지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약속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인생을 살아갈 거라는 것이 바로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 까닭에 저와 여러분이 이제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그것을 쫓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 된다는 것이죠. 이걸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 속에 이미 들어와 있는 인생이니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인생을 바로 살아가면 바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 다니엘입니다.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렇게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에루 이스라엘이 일 차 바로 바로 느부갓네살의 침략을 받았을 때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세 차례에 걸쳐서 느부갓네살에 의하여서 침략을 받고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공격해갖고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 세 차례에 걸쳐서 이스라엘이 망하는데 첫 번째 이미 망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느부갓네살의 말을 안 들으니까 두 번째 와서 또 멸망시키는 것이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완전히 멸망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첫 번째 이스라엘이 느부갓네살에게 패배했을 때 이미 이스라엘은 망한 상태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그 첫 번째에 느부갓네살에 의하여서 예루살렘이 바로 노략당했을 때, 이스라엘이 패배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 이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초토화시키지 않고 바로 거기에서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이제 자기 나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성물들을 가지고 가는 이야기가 기록이 돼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제 잡혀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어보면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나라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육, 팔 절에 우리가 메대와 바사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메대와 바사는 어, 오늘날의 여러분과 제가 기억하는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어, 어, 이 바사, 이 바사라는 나라가 메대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메대, 이 바사하고 메대는 어, 같은 민족인데 이제 각각 달랐지요. 그런데 에, 이제 에, 에, 이 바사가 메대를 다시 연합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페르시아 제국이 바로 탄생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그래서 페르시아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육 장에 보니까 페르시아 왕이 등장하는데 그 왕이 다리오 왕입니다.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에는 아주 유명한 왕들이 있어요. 어, 고레스라는 왕이 있고 그리고 다리오라는 왕이 있어요. 역사 속에 우리 세계 일반 역사 속에서도 등장하는 정말 대단한 왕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후에 역사 속에 등장하는 모든 제국들은요, 모두 다 페르시아 제국의 바로 체제와 국가를 경영하는 경영 방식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소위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페르시아가 나중에 멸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헬레니즘 문화가 만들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헬레니즘 문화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아는 것 같이 바로 서양 문화와 동양 문화가 바로 융합되어 만들어진 문화라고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서양 문화와 동양 문화가 합해진 게 페르시아 헬레니즘 문화가 아니에요.
헬레니즘 문화는 바로 서양의 언어, 언어와 동양의 문화가 섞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이 군사력을 동원해서 페르시아를 멸망시켰는데 페르시아에 와보니까 그 문화가 자신이 살고 있는 이 그리스 문화와는 비교가 안 되게 너무나 뛰어난 문화인 것이죠. 그래서 그 문화를 고스란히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자기들의 언어를 바로 덮어 씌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코이네 헬라어, 헬라어가 나오게 되니 코이네라는 말이 일반적인, 보편적인이라는 뜻입니다. 보편적인, 누구나 쓰는 언어로 통일을 시켜서 그 헬, 그 페르시아 문화가 전 세계를 바로 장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세워진, 그 뒤에 세워진 로마가 바로 페르시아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서 어, 여러분 세계를 바로 어, 어, 제패하게 되고 다스리게 되고, 현재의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의 미국도 페르시아가 나라를 경영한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만큼 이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강력한 제국입니다. 널 뛰어난 제국입니다. 페르시아 가지고 있는 제국 이 방법 가운데 정말 독특한 방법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페르시아는요, 다른 나라를 정복하잖아요. 그러면 그 전까지, 그 이후에도 그랬어요. 로마도 그랬지만 정복하면 그 정복한 나라의 사람들을 노예로 삼았어요. 노예로 삼았어요. 다 역사 속에서 보면 우리나라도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페르시아만은요, 종으로 안 삼았어요. 노예로 안 삼았어요. 참 독특한 그런 그, 그 또 특별한 방식으로 제국을 바로 건설한 나라가 이 페르시아인 것이죠. 근데 이 페르시아의 에, 이제 바벨론을 페르시아가 멸망시켰는데 놀라운 건 바벨론에서 총리를 했던 사람이 있어요. 총리. 그 사람이 누구냐면 다니엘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그 이런 것과 똑같은 거죠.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일본이 쳐들어와 갖고 우리나라를 정복해 버렸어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여러분 영의정이나 뭐 국무총리 한 사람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대로 안 두죠. 죽여버리겠죠. 아니면 감옥에 가둬버리거나 이래야 되지 않겠어요? 어, 이게 정상적이잖아요. 그런데요, 페르시아는 바벨론을 정복하고 나서 바벨론에서 국무총리 이인자의 역할을 했던 바벨론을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총리로 썼어요.
이게 바벨, 이 페르시아의 정말 독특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이요, 어, 총리가 됩니다. 총리가 됩니다. 어, 어, 그런데 이 페르시아에는 땅이 너무 넓어가지고 총리가 세 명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누가 뛰어나냐면 다니엘이 뛰어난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나머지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이 눈에 까신 겁니다. 저놈 때문에 우리가 더 큰 권력을 갖지 못해. 그래서 다니엘을 없애버릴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근데 다니엘을 가만히 보니까 다니엘이 누구를 숭배하냐면 바로 하나님을 숭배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어, 다니엘을 죽일 방법을 찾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이제 어, 페르시아 제국의 왕은 바로 신의, 신이 현현한 인간이니까 어, 오직 신, 신은 당신밖에 없습니다. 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왕에게만 기도하게 합시다. 만약에 왕에게 기도하지 않고 다른 신에게 기도한다면 그자들은 사자굴에 던져서 죽여버립시다. 이렇게 왕에게 건의해요. 그러니까 이런 왕의 입장에서는 기분 좋잖아요. 자기를 신으로 어, 이렇게 인정할 뿐만 아니라 어, 자기만 예배받는 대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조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니엘, 다니, 다리오 왕 외에 신으로 삼고 거기에 기도를 하면 누구나 다 사자굴에 들어가 죽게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다니, 다니엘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그렇게 돼 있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왕에게만 기도해야 되는 거죠. 왕만 신이에요. 페르시아의 유일한 신은 바로 다리오 왕이에요. 그런데 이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어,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라고 돼 있어요. 십일 절 보십시오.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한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라고 말하죠.
그들이 왕 앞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결국은 꼼짝없이 다니엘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 다리오 왕은 와, 어, 다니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가 알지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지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라고 돼 있죠. 백방으로 왕이 구해보려고 노력했는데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사자굴에 던지게 된다는 이야기가 이 다니엘서 육 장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왜 다니엘은 그렇게 죽을 일을 했을까? 아, 왜 죽을 일을 했을까? 이 질문입니다. 다니엘이 특별히 아, 나는 기도해야 돼 라는 결심과 결단을 가지고 그가 살았기 때문인가? 우리가 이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성경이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니들은 목숨이 죽을 위기에 처해도 기도해라. 지금 이걸 가르치려고 지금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죽더라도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이 성경을 읽는다면 여러분 성경을 크게 잘못 읽은 겁니다. 지금 여기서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건 뭐냐면 다니엘이 죽, 죽음 앞에서도 불사하고 기도했어요. 그 이유를 가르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다니엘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믿고 약속대로 행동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니까 내 신앙은 어떤 경우에도 버릴 수 없어. 나는 순교자적인 신앙을 가지고 기도할 거야. 지금 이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니엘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그러므로 세상의 어떤 권력보다, 세상의 어떤 위협보다, 세상의 어떤 비참한 상황보다, 세상의 어떤 바로 어, 일보다 어, 바로 큰 것이 뭐냐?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어, 어떤 것보다 정확하고 확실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다니엘이 믿는 거예요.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 이런 일이, 이런 것이 있어요. 보세요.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 기도하거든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돌아보시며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기도는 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걸 요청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해가지고 애굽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곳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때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냐면, 그래, 내가 그 약속 지켜줄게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요구한 것인데 하나님이 yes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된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환경과 상황과 여러 형편들은 때를 따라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인생이 확실한 인생이 되는 방식, 내 인생이 분명한 인생이 되는 방식은 뭐냐? 바로 분명하게 지켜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바로 다니엘이 이걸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경험을 합니다. 경험을 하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그 서울대학교를 간 사람하고 어, 서울대학교에서 상당히 먼 대학을 다닌 사람하고 누가 더 성공을 할 수 있냐? 그러면 뭐 여러분과 저는 두 말을 그 대학, 서울대 나온 사람이 더 성공하겠지요. 어, 그러겠지요. 그래서 누구나 다 기쓰고 서울대를 가려고 하죠. 어, 그러죠. 여러분, 아이큐가 백오십인 사람하고 아이큐가 백인 사람하고 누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많나요? 여러분, 백오십이 더 많겠지요. 여러분, 얼굴이 잘생긴 사람하고 얼굴이 좀 덜 생긴 사람하고 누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많죠? 여러분, 백오십이, 아니, 얼굴이 잘생긴 사람이 훨씬 더 낫겠지요. 어, 여러분, 우리는 다 경험을 통해서 이게 더 나아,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보다 이것이 더 나아. 근데 이것들은 모두 다 뭐냐면요, 확률이에요. 확률. 확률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이 표현해요. 인생은요, 확률 게임이래요. 확률이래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확실한 것이 없어요. 다 확률이에요. 그런데 오직 확실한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만 확실해요. 다른 건 다 확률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이 있죠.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어, 이 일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 일이 잘 되면 여러분이 잘 될 거라는 확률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그건 확률이에요. 확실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확실한 것이 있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다니엘은 지금 어느 편을 선택하고 있냐면 바로 확실한 편을 선택하고 있어요. 확률을 선택하지 않아요. 요즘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요, 그 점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여러분 심지어 기독교인 청년들 가운데 조사를 해봤더니 너 점쳐본 적 있어? 너 타로 해본 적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또 뭐 오늘의 운세를 봐본 적 있어? 라고 질문했더니 몇 퍼센트나 그런 경험이 있다고 말했냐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두 명 중에 한 명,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청년들이 두 명 중에 한 명이 해봤대요. 해봤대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애들은 더 많겠죠. 요즘 뭐 우리나라에 점 이렇게 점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왜냐고 물어봤더니 미래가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근데 여러분 점이라는 게 뭐죠? 여러분 점이라는 게 뭐냐면, 또 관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또 어, 여러분 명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전부 다 다 뭐냐, 확률입니다. 확률. 확률. 그러니까 이런 모양, 얼굴을 가진 사람은 조사해 봤더니 아, 이, 이 더 잘 될 확률이 있더라. 이, 이건 거죠. 확률이에요, 확률. 여러분 세상은 어, 모두 다 저와 여러분에게 확률, 확률이 좀 더 나은 그것을 우리에게 제공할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뭐냐면 확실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해요. 지금 다니엘은요, 이걸 붙잡은 거예요. 붙잡은 거죠. 어, 더 나아가서 다니엘이요, 어, 붙잡은 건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이 약속하셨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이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셨는데 칠십 년 후면 이스라엘이 이 해방된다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바로 페르시아에 의해서 해방된다. 이걸 알고 있었어요. 이걸 알고 있었어요.
어, 다니엘이 읽었던 성경이 있어요. 그것이 예레미야, 그 예레미야서인데 바로 어, 다니엘이, 여러분 다니엘이 그 성경을 읽었어요. 어디를 읽었냐면 예레미야서를 읽었어요. 어, 창세기를 읽었어요. 어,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었어요. 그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칠십 년 후에는 해방시켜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서 보니까. 그런데 과연 칠십 년 후에요, 바벨론이 페르시아에서 멸망을 했어요. 어, 그때 이제 첫째 왕이, 페르시아의 첫째 왕이 고레스거든요. 고레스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바로 돌아가는 걸 봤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확실했어요. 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약, 이걸 확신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다니엘 육 장이 이야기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 육 장은 어, 이스라엘이 바로 바벨론, 바벨론에서 해방되어 페르시아에 의해 해방되어 예루살렘에 돌아간 이후에 기록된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칠십 년 만에 이루어진 것을 그가 보고 나서 지금 이 사건을 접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뭐예요? 아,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하구나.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살아가는 편을 선택해야 되겠다 이거예요. 어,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약속의 자녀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확실한 인생을 살아가셔야 돼요. 확신 위에 거하는 인생을 사셔야 돼요. 확률을 쫓아가시면 안 돼요. 확실한 걸 쫓아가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요, 확실한 인생을 살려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무슨 약속을 하셨는가, 이것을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꼭 확인하셔야 돼요. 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도 모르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막연하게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겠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여러분 막연하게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런 약속하셨어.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약속대로 내 인생을 인도해 가실 거야. 이렇게 확신 위에 선 인생. 그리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 약속을 지키실 거니까 나에게 요구한 건 뭐지? 그걸 여러분 보시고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약속의 자녀인 줄 믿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확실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주님, 우리가 약속의 자녀이니 주님 확실한 인생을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확률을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무엇보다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